안녕하세요. 공직채용정보의 이지연입니다. 연봉이 높은 직장도 좋고요. 또 근무 조건이 좋은 직장도 좋겠지만요. 요즘에는요, 이 정년이 보장되는 공무원이라는 직업에 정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용이 안정적이라는 건 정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요, 이 안정적인 공직채용 정보들 모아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은요, 국립중앙극장에서 일반 임기제 행정사무관을 모집한다라는 소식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선발되면 고객 지원팀장의 지휘로 근무를 하시게 되겠고요. 또 담당 업무를 보시면 공연 진행관리 및 업무 지원 협의, 그리고 의전과 대관 및 공동주최 심의 계약 체결 등의 고객 지원팀 운영 총괄 업무를 맡게 되겠습니다. 또 일반 임기제인 만큼 계약 기간은요, 채용 계약일로부터 이 년으로 정해져 있지만요, 근무 실적이 우수할 경우에는 오 년 이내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공통지원 자격 보시면요, 국가공무원법 제삼십삼 조의 결격사유가 없으셔야 되겠고요. 또 공무원 시험령 등 관계법에 의해서 응시 자격을 정지당하지 아니한 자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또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출생한 이십 세 이상의 대한민국의 국적 소지자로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피해 또는 면제자로 지원을 받고 있고요. 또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응시 자격 요건 중에 한 가지 이상을 충족하셔야 되겠는데요. 먼저 경력 기준으로 살펴보자면, 어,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문화예술기관, 공연장 등에서 고객관리 직무 분야 근무 경력이 팔 년 이상 있으신 분이거나 육 급 또는 육 급 상당 이상의 공무원으로 이 년 이상 관련 분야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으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네, 또는 이 학사학위 취득 이후에 오 년 이상 관련 분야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지원 가능하겠고요. 학위 기준으로 보자면 경영학과나 법학과, 행정학과, 또 문화융합학과, 문화컨텐츠학과, 그리고 공연예술학과나 어학 관련 학과 등, 어, 이 직무 관련 학과 관련 분야의 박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이거나 관련 분야의 석사를 취득한 이후에 일 년 이상 관련 분야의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 혹은 이 관련 분야 학사학위 취득 이후에 삼 년 이상 관련 분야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이 급 이상의 보유자의 경우 우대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 사항도 잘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지원 원하시는 분들은요, 국립중앙극장 또는 문화체육관광부, 또 인사혁신처 나라일터 홈페이지에서 응시원서를 내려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육 개월 이내에 촬영한 사진과 만 원 상당의 정부 수입인지를 부착한 응시원서와 이력서, 자기소개서, 졸업, 졸업증명서와 성적증명서 사본 등 제출 서류들을 서울 중구에 위치한 국립중앙극장 운영지원부로 직접 방문하시거나 또는 등기 우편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택배 접수 불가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편 접수하시는 경우에는 서류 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면접 시험장에서 응시표를 배부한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접수는 칠월 육일 월요일부터 공고가 시작될 예정이고요. 칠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만 가능한데요. 딱 삼 일간만 접수 진행하고 있으니까 접수 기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다면요. 적번호 공이 이이팔공 사공삼이 번으로 전화 문의가 가능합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소식도 살펴볼 텐데요. 수원구치소에서 공업 분야 일반직 구급 공무원을 채용한다라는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담당 업무를 보시면요. 보일러와 에너지 관리 및 그리고 관련 시설 유지 관리 등을 맡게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원 자격 보시면요. 성별이나 학력, 주거지에 따른 제한은 없지만 국가공무원법 제삼십삼 조의 결격사유 없으시고요. 또 공무원 임용시험령 등 관계법에 의해서 응시 결격사유가 없는 사람이어야 지원 가능합니다. 연령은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출생한 십팔 세 이상으로 제한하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또 대한민국의 국적자로 남자의 경우에는 병역필 또는 면제된 자로 지원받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공무원 채용 신체 검사 규정의 불합격 판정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자로 지원받고 있으니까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또 에너지 관련, 어, 이 관리 관련 자격증을 갖고 계셔야만 지원 가능한데요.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한 산업기사 이상의 소지자 또는 기능사 자격증 소지 이후에 이 년 이상 관련 분야 근무 경력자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에너지관리 기능장 소지자이거나 에너지관리 기사 소지자 혹은 이 산업기사급으로는 에너지관리 산업기사 소지자를 인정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기능사의 경우에는 에너지관리 기능사 자격 취득 이후에 직무 관련 분야에서 이 년 이상 실무 경력이 있으셔야만 지원 가능합니다. 접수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법무부 홈페이지 또는 인사혁신처 나라일터에서 응시 원서를 내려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사진 두 장과 또 오천 원 상당의 정부 수입인증을 부착한 응시원서와 이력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직무수행계획서 등 제출 서류들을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수원구치소 총무과로 직접 제출하시거나 또는 등기 우편 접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리 접수도 가능하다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원서 접수 기간은요, 칠월 일일 오늘부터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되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인 칠월 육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주말 제외하고 딱 사 일간만 접수받고 있으니까 접수기간 잘 지켜주시기 바라겠고요. 좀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다면요. 즉번호 공삼일 이일팔 칠오이사 번으로 문의가 가능합니다. 네, 오늘도 공직채용 정보 두 가지 살펴봤는데요. 안정적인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공직채용 정보의 이지연이었습니다.